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십만 넥슨 캐시를 드리겠습니다. 구독이 안 됐다면 참여가 안 되니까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오위는 아이콘 모먼트 유출이다. 작년 홈페이지 데이터 센터에 뜬금없이 출시되지도 않았던 모먼트 칸토나와 토레스가 유출됐는데 모두 양발에다가 개사기 스탯으로 유출됐다. 그러자 넥슨은 개발 중이었던 선수들이고 출시 후에는 상세 정보 등이 변경될 수 있다고 다급히 변명을 했으나 이미 해당 아이콘 오카들은 떡상을 해버린 시점에서 되돌아갈 수는 없었고 결국 몇 개월 뒤 유출된 그대로 카드가 나오게 됐다. 사 위는 신규 시즌 유출이다. 재작년 구월 레알 앰버서더와 에스피엘 하프타임 영상이 유튜브에 하루 전날 미리 올라오면서 화제였는데 아마 원인은 유튜브 예약 업로드를 잘못 설정했다는 것이다. 그렇게 공식 채널에 유출 영상이 올라가자 유저들은 기존 카드를 던지고 이적 시장은 순식간에 난리가 났지만 막상 업데이트를 하고 나니 라이센스 문제로 신규 시즌 대부분이 대갈 미패로 출시되면서 유저들 뒤통수 두 번 친 레전드 사건이다. 삼 위는 이십 시간 점검이다. 작년 시월 점검 후 갑자기 서버가 터지는 현상이 생기면서 무기한 연장 점검에 들어갔는데 결국 전설의 넥슨 사 대 명검을 모두 꺼내들었다. 원인은 데이터 유실이 되는 현상 때문이었는데 그렇게 다음날이 돼서야 드디어 점검이 끝나면서 총합 이십 시간 점검을 하고 피파 역대 점검 시간을 갱신했다. 그동안 게임에 못 들어간 유저들은 최악의 민심을 보였고 천 에프씨와 천 엠씨 등 각종 사료 아니 보상을 뿌리면서 일단락된 사건이다. 이 위는 마일스톤 버그다. 작년 십일월 마일스톤 이벤트에서 금카팩을 까면 수조짜리 금카들이 대거 뜨는 현상이 발생했는데 원인은 첫날 카드팩을 깐 유저들과 나중에 깐 유저들의 금카 확률이 달라지는 오류가 생기면서 첫날에 폭탄 제거해준 유저들 덕분에 나중에 카드팩을 깐 유저들만 이득을 보는 버그가 발생한 것이었다. 이미 금카들의 시세는 박살이 나버렸고 결국 긴급 점검에 들어가게 되면서 패수 엔딩으로 끝이 났다. 대망 일 위는 이강인 사건이다. 오늘자인 일월 십팔일 신규 이벤트인 이강인 키우기가 나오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그곳에 이십삼 케이에프의 이강인 오카 임대팩이 있었다. 임대 선수는 이적시장에 구매 판매가 불가능하고 강화와 에이전트 또한 돌릴 수 없지만 버그로 인해 이강인은 이 모든 게 가능했고 순식간에 이적시장에 이강인은 파란불로 넘쳐났다. 그 과정에서 일카로 깨서 팔거나 강화를 하는 유저들이 있었는데 결국 넥슨은 실시간으로 이적시장에서 이강인을 삭제해버리고 문제의 보상을 받기만 해도 계정 임시 정지를 때려버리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게 된다. 그렇게 현재까지 몇 시간 동안 정지가 풀리지 않은 유저들이 많은데 참고로 나도 정지당했다. 이번엔 과연 어떤 사료를 주면서 여론을 잠재울지 궁금해지는 넥슨이다. 이 외에도 떠오르는 사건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우 감사하겠다. 아 맞다, 응밥해 구독과 좋아요도 그리고 무조건 칠백 원 대낙인 피파 피씨방도 많은 이용해주세요.